스스로 배울 수 있도록 돕는 육아법. 아마도 이렇게 가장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스스로 배울 수 있도록이라는 말은 결국은 부모님들이 다 알아서 해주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부모님들이 먼저 알아서 아이가 아쉽지 않게 혹은 아이가 힘들까봐 대신해주지 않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그러면 아이는 언제 배울까요? 어떻게 배울까요? 그래서 뒤에 돕는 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부모님들께서 아이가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가 자기 혼자 힘으로 처음부터 다 알아서 뭔가를 잘 배울 수는 없거든요. 도움의 손길을 주되 다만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조금씩 조금씩 도움의 손길을 빼면서 아이가 이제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중요한 부분이 어, 부모님들 조급해하시면 안 돼요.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어, 오랜 시간 동안에 걸쳐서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꾸준하고 일관되게 중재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어, 그러다 보면 부모님들께도 어떤 나침반이 필요할 텐데 바로 그럴 때 제가 쓴 이 책이 부모님들에게 좋은 안내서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